몽글몽글해. 사랑까지는 잘 모르겠어. 이걸 사랑이라고 말하기엔 투머치해. 뭐랄까, 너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데 벌써 사랑한다고 말하는 건 피자 다섯 조각을 한 번에 먹는 것 같아. 소화 못할 만큼 부담스럽지 않고 딱 적당하게 담백한 마음이야, 내 마음은. 그러니까 네가 좋아. 아, 피자 좋아, 우리 댕댕이 좋아 할 때 그 좋아는 아니고 음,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? 좋아한다는 말은 너무 심심하고 사랑한다는 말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나는 너를 약간 몽글몽글해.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그냥 딱 몽글몽글해.
전지적 짝사랑 시점.
전지적 짝사랑 시점.
목 늘어난 흰 티조차도 내가 보기엔 브랜드야. 운동 후에 땀 냄새까지도 라일락 꽃향기 같은 걸.